안녕하세요. EA Mission입니다. 올해 2022년 8월 15일은 우리 대한민국의 광복 77주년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레퍼런스는 독립군을 소재로 했던 영화 암살입니다. 제목이 좀 살벌하지요. 1933년 우리 민족의 어두웠던 역사 속에는 목숨 걸고 싸워야 했던 독립군이 있었습니다. 그중 은밀한 작전을 위해 경성에 도착했던 세 사람. 하지만 그 세 명의 이름을 유출했던 내부 밀정이 있었습니다. 해방 이후 동료를 팔아넘긴 밀정 염석진에겐 과연 어떤 판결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함께 영화의 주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상마켓실이 와 혼자 앉아있네. 해방인데.
해방이죠. 하지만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최수봉, 나석주, 방덕삼, 추상욱.
그만하자.
사람들한테서 잊혀지겠죠.
서기 1949년 9월 27일 반민족행위처벌법 위반 피고 사건 심리를 개회합니다.
역사적으로나 민족 정기를 생각할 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투서 한 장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나는 독립운동 외에는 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본 검사는 피고인이 1933년 강인구 가와구치 마모루 암살 사건 당시 상해에서 파견된 독립군 셋의 정보를 일본에 넘긴 혐의를 입증할 증인을 요청하겠습니다. 증인 입장시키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피고인, 담배 끄세요.
이 사람이! 담배 까 새끼야!
피고 옷 입어요! 다음 재판부터는 방청객 입장 금지입니다.
내 몸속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6개나 박혀 있습니다. 1911년 경성에서 테라우치 총독 암살 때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2개지요. 여긴 22년 상해 황포탄에서 27년 하바로프스크에서 32년 이쯤 폭파 사건인데, 그리고 이 심장 옆은 33년에 내가 동지 셋을 팔았다라고 하셨는데 그 친구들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그 젊은 청춘들이 어떤 심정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그들을 보냈는지. 그건 죽음을 불사하는 항전의 걸음이었습니다, 재판장님. 이상입니다.
반민족행위특별법 4조 4항과 4조 6항에 대해 피고인 염석진에 대한 공소는 증거 불충분으로 취하한다. 단 법정 모독죄로 벌금 2만 원형에 처한다.
명호? 안옥윤.
왜 동지를 팔았나?
몰랐으니까. 해방될지 몰랐으니까.
16년 전 임무. 염석진이 밀정이면 죽여라. 지금 수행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30번째는 가룟 유다입니다. 당시에는 유다라는 이름이 흔했기 때문에 꼭 가룟 사람 유다라고 부르지요. 12 제자 중 한 명이었던 그는 어째서인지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대제사장들에게 주님을 은 30냥에 팔았습니다. 그 때문에 가룟 유다는 인류 역사상 가장 나쁘게 기억되는 이름이 되었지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월절 만찬을 나누려 마가의 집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다른 마음을 먹고 있는 가룟 유다 때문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시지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26장 20절에서 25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가룟 유다에 관한 대부분의 해석은 돈 욕심 때문에 주님을 팔았다인데 그것만으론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동안 예수님의 기적들을 가까이서 목격했고 본인도 전도 훈련을 하며 주님의 놀라운 권능을 행사했었거든요. 재정 업무를 맡을 만큼 누구보다 돈 계산이 확실했던 사람이 겨우 은 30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했다. 저는 가룟 유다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려 합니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모든 귀신을 쫓으시고 폭풍우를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를 잡게 하시고 수만 명을 배불리 먹이시는 예수님. 근데 왜 저러고만 계실까? 사람 답답하게. 혹시 아주 극적인 상황이 되면 그제서야 무시무시한 능력을 발휘하실까? 마치 삼손이 그랬던 것처럼 저 원수들을 한 방에 싹 다 쓸어버리려고? 이야, 그거 정말 멋지겠는데? 그래, 그거구나. 그렇다면 내가 도화선이 되어드리지. 이런 생각은 결코 과장이 아닐 것입니다. 전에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에게 사마리아를 불바다로 만들자고 했었으니까요. 유월절 만찬을 나누는 지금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이야기하시지만 제자들은 서로 권력을 차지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거든요. 만일 우리도 이제까지 주님의 일을 한다면서 어떠한 보상을 바랬다면 그들과 별로 다른 바 없는 것입니다. 혹은 주님의 엄청난 한방을 기대하며 극적인 상황을 의도했다면 그 또한 가룟 유다와 다를 것 없는 것이지요. 로마 군병들에게 끌려가면서 아무 저항이 없으신 예수님. 비로소 가룟 유다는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닫습니다. 500년 전에 예언된 메시아를 은 30에 판 그놈이 바로 나였다는 것을. 그 새벽에 곧장 달려가서 대제사장들에게 그 은 30을 던지며 어떻게든 되돌리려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시다고. 다 내가 잘못한 것이라고. 그러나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끝내 가룟 유다는 자신을 심판하지요. 주여, 나는 아니지요? 자신을 속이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또 있을까요? 분명 나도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아멘.